정말 습한데요? 좀 전에 촬영 잠시 하고 왔는데 이런 날일수록 진짜 옷 하나만 잘 골라도 기분이 훨씬 상쾌해지니까 어떻게 스타일링 할지 한번 보자고요. 오늘도 그 전에 전체 비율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고 싶어서 한번 더 말씀드리려고요. 비율을 살릴 때는 요즘 같은 경우에는 정말 툭 하나 걸치면 끝나는 크롭 핏 티 하나면 끝이라는 점 다시 말씀드리고 싶고요. 기장이 중요하죠. 기장은 벨트 바로 아래, 아니면은 그게 너무 짧다 싶으면 벨트 아래에서 사타구니 그 사이 중간선까지가 딱 좋고요. 고기 그 선만 기억하시면 돼요. 뭐 센치다 뭐다 다 체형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보다 그 벨트 아래선, 그리고 벨트 아래 선에서 사타구니 그 중간 사이, 중간 사이가 약간 길다 싶으면 손가락 마디 바로 여기보다 조금 더 위, 그 정도만 기억하시면 돼요. 수치보다. 허리선이 살짝 보이면서 다리가 쭉 뻗어 보이는 이런 크롭 핏의 매력을 한번 경험해 보시면은 아실 거예요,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그리고 특히 티셔츠 같은 경우에는 티셔츠만 입으면은 또 이렇게 여름에, 여름철에 갖춘 느낌이 안 나니까 우븐 셔츠 하나도 딱 걸쳐주면 좋죠. 우븐 셔츠 크롭 핏을 입으셨을 때 속살 비치는 게 걱정되시면은 안에 티셔츠 한 장 레이어드 하면 끝이라고요. 영상처럼 바지는 유니클로 베러핏 요즘 좋더라고요. 보니까 투 엑스엘, 쓰리 엑스엘은 빠졌는데 엑스엘 있으니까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유니클로 진짜 요즘 잘하는 것 같아요. 부럽기도 해요. 어쨌든 신발은 로퍼로 깔끔하게 마무리하면 무심한 듯 쿨한 여름 룩 완성된다는 거. 새롭게 남들이 하는 다른 룩들을 보고 해봐야지 내 스타일링 기술이나 내 스타일링 감도가 업그레이드 되는 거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제가 보여드리는 룩들 꼭 한번 보시고 만약에 마음에 드시면은 한번 꼭 따라만 해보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거라고요. 자, 이번 룩은 런던 street look에서 어저께 겨우 하나 찾았는데 역시 크롭 핏 기장의 gray 티셔츠 그리고 무릎까지 덮는 light 베이지 버뮤다 쇼츠로 여유로운 실루엣이 마음에 들어서 보여드리는 거고, green 컬러 이렇게 포인트 컬러 ball cap으로 컬러 포인트 잡는 거, 그거 여기서 눈여겨보시면 좋고요. 아래 위 gray 톤과 베이지 톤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뿌옇고 힘이 없어 보이는 이런 톤일 때 포인트 하나쯤 잡아주는 게 정말 스타일링의 기술이거든요. 그런 균형을 잘 잡은 스타일이고요. 아래 위 gray 베이지 톤이 흐릿한 톤인데 dark brown 톤 스니커스 신발로 무게중심을 아래로 이렇게 뺀 거, 이 친구 참 옷 정말 잘 입는 거예요. 크로스백은 여름철 실용성과 스타일 동시에 잡는 핵심템이니까 가성비 크로스백 하나 장만하시는 거 강추드리고요. 자, 본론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룩은 이런 날씨에 정말 제가 다시 꺼내서 추천할 정도로 실용적이고 매력적인 놈이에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건데 sleeveless와 와이드 팬츠 룩으로 제가 연출한 건데, 이 블랙 sleeveless fit감, 그리고 원단감, 그리고 블랙 와이드 팬츠, all black인데도 심심하지 않는 거는 이 소매 커팅 때문이에요. 이 소매 커팅이 어깨선에서 거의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더 덧붙인 원단 때문에 어깨도 이렇게 넓어 보이고 이게 상체에 달라붙지 않는 sleeveless가 군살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감춰주는 그런 기능적인 역할도 하는 게 포인트라고요. 와이드 팬츠니까 이 실루엣으로 다리 라인도 확실히 커버해줘서 얇은 다리든 굵은 다리든 다 커버해주는 거죠. 제일 중요한 건 적당한 sleeveless 기장감, 그리고 와이드 팬츠 기장도 밑단을 운동화 위로 살짝 커버해서 발끝까지 이렇게 자연스럽게 떨어지는데 그 느낌을 살려서 다리가 길어 보이게 한다고요. sleeveless washing 디테일이 이렇게 들어가서 은근히 빈티지한 멋을 더해주면서 스타일링의 깊이감을 더해준다는 거, 그거 염두에 두시고요. 저처럼 이렇게 카페 브런치 집 앞 마실 룩에도 좋고, 또 뭐 이렇게 입고 출퇴근도 할 수 있는 직장이 있을 거 아니에요. All black인데도 hot summer에 답답해 보이지 않는 거는 drop shoulder와 wide fit의 매력인 거예요. 정말 여기서 이백 퍼센트 필요한 건 팔찌, 반지, 시계, 이렇게 tinting된 안경, 아까 이것처럼 살짝 컬러 들어간 안경도 좋고 밖에서는 컬러 더, 더 들어간 선글라스 형태의 또 안경도 좋죠. Tinting 안경, 이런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꼭 살리시는 거 강추, 강추드려요. 다시 추천할 만큼 제가 편하고 정말 실용적으로 잘 입는 이 조합, 이런 룩이면 평상시에도 패셔너블하게 충분히 갈 수 있는 룩이잖아요. 제가 말씀드린 게 그거예요. 이십사 시간 평상시도 패셔너블하게 가자는 게 제 바람이라고요. 자, 두 번째 룩이요. 두 번째 룩은 옥스포드 화이트 crop 셔츠의 inner tank top. Crop 셔츠가 만약에 없으면 저처럼 옷장에 있는 화이트 셔츠 그냥 crop 기장으로 이렇게 잘라서 수선해서 gray wide pants랑 스타일링 하면 되죠 뭐. 이 gray와 화이트는 심플하면서도 블랙 화이트와는 다른 느낌의 시크함을 준다고요. Crop 기장 셔츠의 포인트는 상체를 가볍게 보여준다는 게 장점이라고요. 화이트 tank top을 inner로 입으면은 단추를 다 풀고 입어도 이렇게 깔끔하게 보이게 할 수 있고 시원하다는 그런 기능적인 면도 있으니까 그 점 기억해서 스타일링 해주시고요. Wide 실루엣의 팬츠와 crop 기장의 셔츠 정말 저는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요. 확실히 gray 팬츠가 주는 컬러 톤에서 오는 그 차갑고 쿨한 차분함이 키포인트인 것 같고, 스타일링 팁으로는 셔츠 소매를 저처럼 이렇게 한두 번 접어서 올려서 손목을 드러내면서 액세서리를 보여주는 게 포인트. 팬츠 기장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신발을 살짝 덮는 기장감으로 스타일링 완성도를 끌어올린 룩이에요.
이런 룩에도 액세서리는 빠지면 안 되죠. 이렇게 미니멀한 링을 새끼손가락이나 집게손가락, 그리고 반지나 팔찌, 이런 액세서리를 손에다가 함으로 해서 시선이 분산되게 하고, 또 안경이나 선글라스, 그리고 목걸이 얇은 거, 이런 디테일들을 조금씩 더 섞어주면은 스타일링의 완성도를 확실하게 더 끌어올려주기 때문에 꼭 저는 액세서리 활용하시는 거 강추드린다고요. 특히 여름에는. 이렇게 입고는 주말 브런치 룩, 출퇴근 룩 강추죠. 그야말로 편안함과 멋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세 번째 룩으로 넘어갈게요. 세 번째 룩의 포인트는 이공이오 트렌드 컬러 중 하나죠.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버터 옐로우, 그리고 연청 조합으로 이런 진짜 꿉꿉하고 습하고 흐린 날씨에 기분 전환 삼아 한번 컬러로 룩을 만들어 보자라는 게 제 깊은 뜻이에요. 어떨 때는 이렇게 꿉꿉하고 이렇게 습하고 기분 좀 다운됐을 때는 컬러 플레이로, 컬러 조합으로 기분을 up시키는 것도 좋죠. 그래서 트렌드 컬러가 있는 거고, 저는 뭐 컬러 플레이 해서 좀 밝게 좀 재미삼아 기분도 up시켰으면 해서 만든 조합이니까 한번 여러분들도 따라 해보시고요. 이놈은 제가 이베이에서 한 몇 개월 봄에 긴팔 스웨셔츠를 샀어요. 사서 이제 잘랐었는데 밑단도 전 잘랐었거든요. 근데 봄에 그렇게 안 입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그냥 소매까지 잘라버렸어요. 여러분들도 만약에 관심이 있으면은 이베이에서 사서 얼마나요? 사서 밑단까지 잘라서 연출을 해보시는 거 강추하고요. 제 얼굴 톤에는 이 옐로우가 잘 맞는 것 같아요. 이게 따뜻한 이렇게 웜 옐로우와 시원한 연청이 만나는 이 sweet and cool이라는 의외의 믹스를 저 나름대로 컬러 조합을 완성을 해서 만족하고요. 이 플리스의 포근함 그리고 코튼 팬츠의 가벼움이 찰떡궁합인 것 같고, 이 조합에 기장은 제가 육십 센티미터로 잘랐고요. 그리고 이 두께감 때문에 사실 봄, 여름, 간절기, 요즘 같은 hot summer도 당연히 부담 없고요. 뭐 에어컨 켜고 그러니까 그렇게 밖에서도 이게 두껍고 기모가 돼 있어도 이게 몸에 붙질 않아서 떠 있어요. 그래서 아래 위로 바람이 숭숭 들어오니까 괜찮아요. 그러니까 습기가 많을 때는 그런 것 같아요. 어쨌든 소매 끝을 이렇게 말아 올려서 팔십 년대 레트로 느낌으로 연출한 디테일까지 신경 썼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와이드 핏 진이라서 뭐 정말 군더더기 없이 툭 떨어지는 느낌이 포인트죠. 전 지금 보트 슈즈를 신었는데 독일군 스니커스나 버켄스탁 샌들도 괜찮죠. 진이니까 뭐 출퇴근 룩으로 아니면 뭐 바지를 제가 보여드렸던 drawstring 스트라이프 바지로 또 바꿔주면 주말 데이트나 바캉스 룩으로도 활용해도 너무 좋은 룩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심플한 얇은 골드 체인 목걸이도 괜찮고, 시계, 그리고 안경, 액세서리 그런 거 활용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토트백으로 이렇게 좀 감성을 또 살려보는 거 정말 추천드려요. 여름에 옷이 얇기 때문에 넣을 데가 마땅찮잖아요. 그래서 토트백이 있으면 요즘 모던한 감성까지 살릴 수 있으니까 정말 강추드리고, 이렇게 컬러 감성 이렇게 살려서 여름에 연출 하나 해보는 거 너무 좋다고 저는 생각해요. 제 채널 지금 보고 계신 분들은 뭐 옷을 그냥 입는다고만은 생각하시지 않으실 것 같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옷을 그냥 입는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옷을 어떻게 스타일링을 해서 내 체형을 보완할 수 있는지 그 부분만 정말 잘 알면은 그 다음부터는 정말 기본템으로도 얼마든지 옷잘남으로 보여줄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 보여드리는 게 제가 하는 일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오늘도 영상 괜찮았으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피스!